차 달고 있는 중에 우리 볼보 500마력 유로6 광고 스티커 이렇게 크게 하고 있습니다. 예, 유로6. 유로6는 뭐 뒤도 돌아보지 말고 오세요. 늦게 오면 손해입니다. 유로6는 뭐 차는 잘 모르겠고, 좌간 뭐 다른 차들은 저 중요한 거 아니고 지금 새 차들이 지금 난립니다. 이렇게 새 차들은 달면 장착하면 좀 더 완슬이 차가 많이 무겁습니다. 완슬이는. 우리 사장님도 동영상 충분히 보시고 이걸 장착을 해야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이 안쪽에 이렇게 안에다가 짱 박아 놨습니다. 예, 좁은 공간 어떻게 활용을 하다 보니까 참 그래도 뭐 닿지도 않고 잘 됐네요. 사장님, 장착한 지 얼마 됐어요?
예. 장착은데요?
예, 2주 됐는데 지금 맥가이버 일단은 한 번도 안 바꿨죠?
2주. 예. 한 번도 안 바꿨어요.
처음 바꾸러 왔잖아요.
엔진오일도 차 출고되고부터도 한 번도 안 바꾸고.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차 출고 된 지도 얼마 안 됐네.
이게 지금 이거 갈은 지는 5,000km, 6,000km 됐고, 지금 7만 킬로.
그럼 오일도 한 번도 안 갈고 지금 7만 킬로 뛰네.
예.
갈 시기에 왔잖아요.
예.
뭐 느낌이 있어요?
아니, 이 주춤했을 때는 되게 부드러운데, 지금 약간 차 자체가 저기하니까,
갈수록 무겁죠? 아니에요. 이제 카본 오일 갈 때도 될 거니까 요거 막히면 명현 반응이 와요.
예. 약간 느낌이
악셀 페달이 점점 무거워지죠?
그렇게 무겁진 않은데, 요 갈았을 때보다는, 갈았을 때는 그냥 날아가는 느낌이었는데, 이게 지금 뭐라고 나 좀 이렇게 약간,
오케이, 오케이. 막 날아가는 느낌. 이야, 명현 반응이 왔다고 생각하면 돼요. 힐타가 막히면 명현 반응이 옵니다.
그게 있는 것 같아.
힐타가 교환 주기가 자꾸 늘어날수록 또 특히 중고차들은 처음에는 막 괜히 달았나 하다가도 몇 달 지나면 이제 힐타 교환 주기가 이제 연장되면서 점점점 좋아지면서 또 좋다고 전화가 옵니다.
이 안에 이게 벌러진 것 같아.
힐타 한번 교환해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오일도 한번 안 간 차인데 깨끗한 편입니다. 예. 오일도 한번 안 간 차잖아요. 안 갈고 왔는데. 예. 그래도 요 카본만 걸르는 데가 돼갖고 새카매잖아요. 예. 카본만 걸르는 데가 돼갖고.
오일을 갈아줘야 될까요?
아니요.
그냥 계속 그냥.
예, 계속 그거 하면 됩니다. 예, 밑에를 딱, 바닥을 닦았는데, 이 차가 6만 킬로 뛰고 와서 장착을 했기 때문에, 반짝반짝은 몇 개 벗겨진 그 반달 모양의 그 메탈 베어링이 있어. 크랑크를 붙들고 있는 거. 그것이 몇 개가 벗겨지게 돼 있어.
벗겨지게 설계가 돼 있어. 그래야 크랑크가 보호가 되지. 크랑크는 400만 500만 원 뛰도 교환하는 게 아니야. 이상만 없으면. 예. 그런데 메탈 베어링에는 어느 시기가 되면 교환하게 돼 있어. 그래서 보링한다는 얘기라. 예, 메탈 베어링을 교환하기 위해서. 예. 근데 우리 걸 장착하면 저 쇳가루가 8, 90%가 안 나와요. 이렇게 쇳가루 보이던 게 안 보이니까. 예. 그러면 저 안에 차 안에 있는 오일 필터 있잖아요. 그걸 분해를 해보면 알아. 또 분해를 하면 쇳가루를 찾아야 돼. 30만 킬로 안 뛴 볼보가 필터를 갖고 왔더라고. 왜 갖고 왔냐 이렇게 한번 분해해보자는 게 나보고. 아니 누가 그렇게 30만 타라냐고. 나는 1년에 한 번 최소한 바꿔라 했는데 1년에 뭐 말때야 20만 킬로 아니냐. 근데 30만을 뛰고 갖고 왔어. 볼보가 500마력이 옛날에. 그러고 조마조마하더라고.
이 필터를
아니 차에 있는 필터를.
차에 있는
그래갖고 그라인더로 필터가 세 개니까 그라인더로 갈아갖고 이제 분해를 했잖아요. 쇳가루를 찾아야 돼. 그게 이제 그 친구가 인정을 하고 오일 자체를 안 가는 거야. 어? 그 차는 유로 5지. 아, 4지, 4. DPF 달린 차. 어. 지금 차보다는 덜 부하가 걸리지, 그래도. 예, 이렇게 해서, 필터 교환 한번 점검을 해봤습니다. 자요. 탁도 자체가 틀리죠. 아까 여기 필터에서 나온 거하고, 카본 분리기 여기서 나오는 거하고 탁도가 틀리잖아요. 어. 새까매잖아요. 카본을 분리하기 때문에 그래, 이게. 어. 예, 그게 중고차에 달면 농풍이 돼갖고 시동 그래야 나온다. 아예 뻑뻑해갖고 나오지도 않아. 조청 같아갖고.
근데 이건 그나마 좀 난 거네.
예. 아니, 새 차니까 오일도 한 번 안 갈고 탄 차인데.
근데도 이 정도로
예. 그래도 새까매잖아요.
이걸 보여야 되는데 이걸 보여야 사람들이 말귀를 알아듣는데
예. 그렇지. 농축을 해갖고 카본을 밖으로 꺼내는 기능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 기계 자체가.
이게 제일
엔진에 눌어붙어 있는 카본을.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새 오일 갈았다 오지만 중고차는 새 오일이 아니다니까. 시동 한번 걸고 한 딱 짚으면 새까매잖아요.
다
엔진을 씻어내본다고. 그렇게 중고 오일이 돼버리는 게라, 결국은. 왜 그러냐면 카본하고 슬러지가 피스톤 왕복 운동할 때 저항을 주는 물질이거든. 저항을 주는 물질인데 그것이 새 오일 갈고 나도 그것이 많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그만큼 저항이 빨리 걸린다는 얘기다. 그 엔진이 노화되는 것은 딱 두 가지라니까. 내가 보니까 과열하고 열하고 카본. 이 카본하고 열만 해결하면 차 고장도 적게 나요. 왜 카본이 엔진 트러블에 뭐 고장의 원인 물질이냐면 에어라인이 있죠. 에어라인. 공기가 들어가는 모든 라인에는 카본이 끼어요.
그러니까.
그거 공기를 만드는 펌프부터 카본이 껴버려요. 펌프 자체에 카본이 껴가지고, 이 볼보 같은 경우는 주기적으로 그 뭐 청소를 하게 돼 있는데, 그거 미처 못 오니까 뭐 전부 다 통째 바꿔놓은 게 돈이 꽤 되는 것 같더라고.
어? 근데 우리 걸 세차 때 달면 카본이 덜 낄 거 아니야. 100%는 아니겠지만은. 응?
이게 정비공장에서 주기적으로만 이렇게 차가 들어가서 해주면 되는데 안 해주잖아요, 쟤네들이.
그리고 또 바쁘다 보면 솔직한 예로 우리 옛날에 오일 만 킬로에 갈아야 될 시기가 있었거든. 근데 솔직히 바쁘다면 일이 우선인지 뭐, 어?
그래도 그게
교환이 우선이 아니었다니까. 회사 사무실 그 요구대로 쫓아다니다 보면, 아니 남들은 나 놀 때 다른 정비공장도 세차장도 다 쉬잖아요.
기본인데
정비공장도 다 쉬잖아요. 다 쉬어버리니까 뭐 내가 일을 안 하고 가서 정비를 해야 된단 말이요. 그럼 정비하는 것도 돈 아니냐 이거요. 그러니까 기름 뭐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기름 5, 60만 원 같이 난가봐야 무슨 의미가 있냐. 차 고장 나풀고 일 못하고 뭐 그게 더 큰 손해다 이거요. 아유 5, 60만 원 남으면 5, 600만 원인데 1년에 기름을 5, 600만 원 남가봐야 부속 하나 걸어서 나면 땡이다. 근데 1000만 원짜리 부속도 많거든요.
워낙 비싸지.
차 하다 보면. 근데 그거는 고장이 덜 나면 그만큼 득이단 얘기지요. 엔진. 그래서 우리 걸 장착을 하면 특히 유로6들은 고장이 많이 나는데 덜 난다 이거예요. 그렇게 애를 먹이던 차들이 밑으로 빼요. 애를 안 먹인다잖아요. 정비공장 갈 일이 없다잖아요. 카본이 다 빠지고 한 6개월 카본이 빠지고 나니까 정비공장 갈 일이 없다잖아요. 예, 바로 그겁니다.